이번 영상에서는 기술과 편집을 알아봅시다. 먼저 선과 허드를 안 보이게 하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주로 카메라를 쓰면서 게리건을 움직일 때 사용됩니다.
영상 찍으실 때는 선이나 허드를 끄고 하셔야 하지만 저는 편의를 위해 끄지 않고 진행하겠습니다. 다음은 물건을 던지는 법입니다. 이렇게 대충 포즈를 잡아주시고 던질 물건과 손을 용접시켜 줍시다. 이때 용접은 이만 오천 정도가 적당합니다. 그 후 손의 고정을 풀어주시고 카메라를 연 후 게리건으로 잡아 던지면 됩니다. 이렇게 응용하면 무거운 물체나 다른 물건들도 가능합니다. 다음은 발작 원픽 들기입니다. 머리, 팔, 다리 등 흔들고 싶은 부분에 추진기를 달아주시고 색상 툴로 투명하게 한 뒤 카메라를 켜시고 추진기 버튼을 누르시면 막 흔들리게 됩니다.
다음은 춤추기입니다. 고정하고 싶으신 부분을 땅에다 인접하고 모델의 고정을 전부 푼 뒤 게리건으로 마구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흔들다 터치고 싶으시면 전에 추진기와 같이 다이너마이트를 설치 후 색상 툴로 투명하게 한 뒤 터트리시면 됩니다. 뒤에 배울 툴과 합치면 날아가게도 할 수 있겠네요.
다음은 Sleep tool입니다. 마찬가지로 영상 아래에서 다운받으시고 일단 이 툴을 적용하게 되면 바퀴만 해도 쓰러지게 됩니다. 이건 많이 써먹게 되는 유용한 툴입니다.
다음은 카메라 고정입니다. 이렇게 원하시는 부분에 고정을 하시면 마치 방송에서 모자에 카메라를 씌워둔 듯한 점프를 할 수 있습니다. 방금 배운 툴과 응용하면 이런 식으로 떨어지거나 터지거나 할 때에 써먹을 수도 있겠네요.
다음은 슬로우 모션입니다. 일단 치트를 켜주신 후 명령어를 입력하면 시간이 느리게 가는데 방금 배운 카메라 고정이나 프레임을 높이는 데 사용됩니다. 예시로 이렇게 터질 때 슬로우 모션을 넣으면 더 프레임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다음은 눈 설정입니다. 눈 트래커 툴을 사용하면 캐릭터의 눈이 자신의 캐릭터를 따라옵니다. 또 캐릭터 안에 들어가서 눈 보조 오른쪽 키를 누르면 조금 바보 같은 눈이 됩니다.
자주 쓰는 스프레이들입니다. 이 하얀 가루는 코카인이나 밀가루를 표현할 때 사용됩니다. 그 밖에 많은 스프레이는 영상 하단 링크에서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또 스프레이는 C키로 지워지지 않고 cleanup에서도 지우는 게 없기 때문에 콘솔키를 입력해야 합니다.
다음은 잘 안 만져지는 모델이나 흐물흐물한 물체가 있을 때 쓰는 방법입니다. 역시 콘솔키에 입력하시면 원하는 키를 누를 때마다 뼈를 보여줍니다.
다음은 립싱크인데 립싱크는 상당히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귀찮고 어렵습니다. 저도 안 좋아해요. 그냥 입만 벌리시거나 입을 안 움직이시는 게 편합니다.
이런 미션.
여러분들은 이제 쉬운 애니메이션 정도는 만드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물론 Stop Movie Helper랑 스톱 무비 형식은 상황에 맞게 쓰는 게 좋습니다. 스톱 무비 형식이 좀 더 코믹한 상황을 만들 수 있기 때문이죠.
마지막으로 크로마키를 만드는 법인데 이렇게 두 판때기를 합체시킨 후 재질을 통해 바꾸시면 됩니다. 큰 판자를 써서 큰 크로마키 장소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 영상 기대하고 있겠습니다.